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TV의 양영태입니다. 제가 이 12.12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부분의 문제를 제가 아는 한에서 역사의 고증을 이렇게 해나간 진실을 파헤친, 예를 들면 월간조선 편집장을 했던 김영삼 대기자나 또는 이 주은식 박사나 또 여러분들이 한 그 내용들의 사실 여부, 내가 본 진실과 같은 것인가를 볼 때 똑같다라는 그 부분들을 감격과 감탄과, 아, 이제 시간이 됐구나, 이제 아는 부분에서 한번 말을 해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에서 이 방송을 통해서 앞으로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구국의 영웅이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 사실을 진실로 진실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가 원수를 시해한 김재규도 제가 치과에 대해서 주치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김재규에 대해서도 좀 압니다. 국가 원수 시해를 했던 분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김재규입니다. 국가 원수 시해 수사에 대해서 불응을 하고 불법 병력을 출동시켜서 대응을 하고 이런 과정에서 군사적으로 충돌 사건이 바로 12.12입니다. 12.12는 수사에 대한 불응으로 인해서 생긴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제가 정확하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근무지가 국군보안사령부 그 옆에 있는 독립기관이죠. 국군 서울지구병원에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보았고, 거기에서 당시 80년까지니까 적어도 그 내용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7년 정도를 같이 함께 있었기 때문에 아주 잘 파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또 전두환 보안사령관도 그 이전부터 주치의였기 때문에 제가 알만한 것은 알고 있고, 그분의 품성이라든가 그분의 애국심이라든가 그분의 멋이라든가 그분이 나라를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는 애국심의 심볼리칸 촉망되는 장군이었다는 것, 이것부터 시작해서 미주알 고주알 제가 알만한 부분들은 상당히 있습니다. 마침 주은식 박사라든가 또 김용삼 대기자라든가 이런 분들이 어떤 일정한 행사에서 만나서 토론을 한 그 내용이 한미일보라는 신문에 났기 때문에 그 내용을 읽으면서 아, 만시지탄하다. 왜 이런 사실적인 역사의 글이 이제 나올까? 좀 더 빨리 나왔으면 참 좋으련만. 지금 전두환 대통령은 연희동 옛날 그 자택에서 지금 머무르고 있습니다.
유해가 머무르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떻게 나라를 구한 구국의 영웅의 유해가 지금 국립묘지에 묻혀 있지 않고 연희동 사저에 안치돼 있는가? 도대체 이게 나라인가? 이리 생각합니다. 이게 나라 맞습니까? 그건 나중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12.12는요, 엄밀히 따지면요, 전두환 대통령의 권력욕이 아니라 전두환 대통령이 아니었으면 대한민국이 소멸될 수 있는, 대한민국 국가가 완전히 어떤 식으로 해체됐을지도 모르는 그러한 소위 미궁의 장 속에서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그 모든 그 국민들의 여망을 하늘이 내려준 기회로 전두환 합동수사본부장이 수사를 구국의 차원에서 다룬 바로 그 사건입니다. 국가원수 시해 수사에 대한 불응이라든가 또 불법 병력을 출동한다든가 여기에 대한 대응을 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군사적 사건이 바로 12.12입니다. 흔히 11.6이라고 불리는 우리의 불행, 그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서거, 바로 그거. 그 사건에 1979년 그 10월 26일이죠. 박정희 대통령 시해 직후에 김재규가 정승화를 궁정동 안가로 유인했습니다. 거기에 왜 궁정동에 왜 육군참모총장 정승화가 안전가옥에 거기 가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청와대에서 부르지도 않았는데, 경호실장 차질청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대통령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왜 거기에 갔습니까? 김재규가 불러서 간 거 아닙니까? 김재규가 누굽니까? 한마디로 김재규가 대통령 시해범, 반국가 시해범 아닙니까? 그러면 그것이 우리가 알아야 될 게, 그러한 김재규가 불러 정승화가 아무도 모르게 궁정동 안가에 있었다. 그런데 육군 참모총장이라는 그 거대한 군 핵심이 거기 와 있었다는 것, 김재규가 불러서 왔다는 것, 그거는 범의를 의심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김재규는 정승화를 궁정동 안가에 딱 데려다 놓고 거기 기다리게 해놓고, 일종의 유인이죠. 그게 병력 동원과 계엄 선포 논의를 사전에 유도를 하고, 이거는 판결문이라든가 진술조서에서 명백한 기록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12.12의 본질은 김재규하고 정승화의 연계 의혹에 대한 정상적인 합동수사본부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면 전두환 대통령은 왜 합동수사본부장이었는가? 대통령이 시해당한 11.6에 비상계엄이 선포됐습니다. 비상계엄이 선포되면 합동수사본부장은 국군 보안사령관이 자동으로 되게끔 돼 있습니다. 합동수사본부가 해서 대통령 시해범을 잡아야 되는데 정중한 예를 다해서 수사에 좀 응해달라 하고 요청을 한 것을 오히려 거꾸로 반격을 가하는 이러한 것. 이래서 군사적 충돌이 일어난 것. 아니, 누가 보더라도 공범으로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궁정동 안가에 대통령, 비서실장, 경호실장, 예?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민간인, 여러분 알겠지만, 심수봉, 누구, 심수봉, 이렇게 노래하고 있고, 이런 궁정동 안가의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대통령을 시해한 김재규가 불러다 놓은 안전가옥에 아무도 모르게 불러다 놓은 정승화 같은 범이라고 할 수 있죠. 범죄자의 범의가 뜻이 있는 그런 사람으로 일단 수사선상의 제1대상입니다. 예. 그러니까 정승화와 김재규의 연계된 의혹에 대한 정상적인 수사를 하겠다는 바로 진행 과정에서 수사를 불응하는 정승화와 수사를 하겠다는 젊은 수사관들과 또 젊은 장교들, 이거는 박정희 대통령 각하에 대한 충성심으로 이렇게 일관돼 있었던 군인들은 또 군인들의 상징이 무엇이냐? 군을 통수하는 통수권자입니다. 통수권자가 시해당했는데 시해범인 김재규와 같이 육군 참모총장이 거기 와 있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안전가옥, 통의동, 지금 효자동 근방이죠. 그것이 둘이 다 같이 나중에 김재규하고 행동을 같이 했잖아요. 같이 차를 타고 피 묻은 옷도 그가 차 안에서 갈아입고 허겁지겁 물을 벌컥벌컥 마시고 뭐 등등 다 정승화는 너무나 잘 알 거 아닙니까? 함께 있었으니까. 그런 연계 의혹에 대한 정상적인 수사 진행 과정에서 일어난 그러한 사건입니다. 전두환 보안사령관 합동수사본부장으로서 법률이 부여한 수사권을 행사한 것이지 권력 탈취를 위한 군부 반란의 주체라고 생각한다면 그거는 너무나 오버된 것이 아니고 망상에 불과한 것이었습니다. 그런 것은 생각할 겨를조차가 없었습니다. 국가 자체가 지금 위기에 지금 있는데 국가 시해범, 대통령 시해범을 앞두고 어떻게 그런 생각을, 그런 말을, 그래서 이거 정치권들이 그 당시에 정치권이 만들어낸 그러한 하나의 그 오도된 그런 인식이 아니었을까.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우리가 굳이 왜 보안사령관이 합동수사본부장이 되도록 법을 제정했는가를 따져 물어야 되는데, 그거는 보안사령관이라는 그 위치가 그 당시에 그랬고, 또 당연히 군사계엄이 되면은 군사수사의 최고 수사를 할 수 있는 데가 바로 보안사령부였기 때문에 당연히 거기는 합동수사본부장이 되게끔 법상으로 그렇게 돼 있어서 검찰도 그걸로 파견되고 안기부도 파견되고 경찰도 파견되고 모두가 파견된 합동수사본부가 이루어지게끔 돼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 사건의 발단은 그런 의심을 받고 있는, 소위 제일 의심을 받았던 김재규와 청와대 쪽에 와서 안전가옥에 조용히 있었던 정승화, 그 사람에 대한 수사는 아주 정당한 수사였습니다. 그분이 속된 말로 오해의 1순위 아닙니까? 시해범 김재규와 함께 움직이고 그가 불러서 왔고 또 가고 모든 것을 함께 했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전두환 보안사령관은 자신에게 부여된 직분을 성실하게 수행하고 국가의 시해범을, 또 이게 군인하고 만약에 연계됐다면 엄청난 그야말로 그것이 반란이 되는 겁니다. 근데 12.12 군사 반란이라고 그러면 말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반란이란 거는 그 국가의 대통령을 시해한 사람이 반란군이지, 대통령 시해범을 잡아서 수사를 하려는 사람은 포상을 주고 국가의 최고 포상을 줘야 되는 사람인데, 어찌하다가 군사 반란이라는 12.12가 되었는지 저는 지금도 그 사실을 이해를 못합니다. 저는 가끔 그때 생각을 많이 합니다. 깊게 생각합니다. 12.12가 없었다면, 그때 그 12.12에 충돌한 사건, 그들을 진압하지 못했다면 이 나라는 어떻게 됐을까? 김재규의 나라는 어떻게 자유민주주의가 지탱할 수 있었을까? 천만에. 반란을 일으켰다는 것, 대통령을 시했다는 사람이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다고요? 천만에요. 그거는 군사 독재가 바로 가는 나라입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민주적 선거를 치룬 최초의 소위 자유민주주의 신봉자입니다. 미국 가서 교육받고 해서 그야말로 저는 그분을 잘 압니다. 그분의 채취까지 그분이 치료할 때는 콜콜 잠자는 사람입니다. 믿는 사람에게 잠을 자는 정말 참 훌륭한 멋있는 담력 있고 군인 중에 군인. 미국 가서 레인저 교육도 받고 공수교육 받고 그 옛날 대한민국의 최초의 첨단 특수전을 공부하고 오신 진짜 훌륭한 군인 중에 군인. 그는 냄새가 채취가 군인입니다.
군인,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초기와 같이 버린다는 그 군인의 상징적 존재, 그 얼굴, 그 모습입니다. 원래가 그 말투, 그러한 사고 속에서 살아나가는 참 훌륭한 분입니다. 어찌다가 유해가 지금 4년째 이렇게 돼 있는지 분노의 강을 건너는 것은 저뿐이 아닐 것입니다. 왜? 나라를 위해서 구국을 했는데 구국의 영웅을 사저에다가 유해를 놔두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을 만든 자들이 누굽니까? 정치꾼들 아닙니까? 그것을 분노하는 것입니다. 아니, 국립묘지에 가 있어야 되고 동작동에 가 있어야 되고 대통령 묘역에 가 있어야 될 분이 어떻게 연희동 사저에서 유해가 이순자여사와 함께 4년간을 있어야 되는 겁니까? 전두환 이 보안사령관은 결국 나라를 위하여 그가 헌신하고 자유민주 선거를 유도하고 그리고 올림픽을 만들어서 세계 속의 대한민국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의 그 뜻을 받들어 물가를 두 자리로 잡고 중화공업을 중흥을 시키고 박 대통령이 하던 사업을 완전히 배가시키고 거기에 그때 통신망을 놔서 광케이블을 놓고 해가지고 오늘날 소위 반도체 입국을 만든 장본인이 바로 전두환 대통령의 시발이었습니다. 정승화 총장은요, 사건 당일에 자기 행적에 대해서 세 차례나 자기 행적에 대해서 진술 수정을 요구했다는 그러한 얘기를 합니다. 떳떳한 사람이라면 있을 수 없는 그러한 태도입니다. 젊은 지휘관들이 나라를 살렸죠. 12.12 당일 대규모 총격전이 벌어지지 않은 것은요, 그 당시 하나회들 남들은 비난하지만 저는 하나회가 나라를 살린 주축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회의 결속 때문이 아닙니다. 그거는. 그날 모인 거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하나의 젊은 장교들이, 현장 지휘관들이 상식적 판단으로 하다 보니까 하나의 장교들이 꽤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의 장교들이 하나같이 우수한 사람들입니다. 육군사관학교 출신들. 모든 학교는 다 클럽이 다 있습니다. 육사에 뭐 하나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뭐 북두칠성회, 무슨 회, 무슨 회, 청무순회, 청목회, 뭐 이런 별게 다 많죠. 어느 학교나 다 있습니다.
네, 그 중에 하나가 하나회입니다. 전두환 대통령이 합동수사본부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회이기 때문에 하나회 얘기가 나온 건데, 하나회는 제가 보기에도 상당히 우수한 육사생도로 이루어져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항상 느꼈으니까 그 정도면 훌륭한 우수한 분들이 모인 그러한 클럽이었다 정도로 알고 있지, 하나회가 무슨 이걸 일으켰다 아닙니다. 젊은 장교들. 이제 예를 들면 그거죠. 수도경비사령부 장교 450명 중에 장태완 수경사령 명령에 따른 사람은 불과 60명에 불과했습니다. 아니 그렇다면은 합동수사본부 정부군 대 전두환 만약에 반란군이라면 반란군이 어떻게 해서 450명 중에 390명 되는 반란군이 있었다는 얘기입니까? 아니잖아요. 나라를 지키는 수사에 응하라, 수사에 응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합동수사본부 정부군대 전두환 반란군이라는 이분법이 그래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허구입니다. 그거는 완전히. 12.12는 군 내부의 불법 병력 출동을 오히려 저지한 대전복 작전이었습니다. 예. 소위 불법으로 출동을 하려고 해서 나라 권력을 장악하려던 그러한 소위 병력의 불법 병력 출동을 저지한 대전복 작전의 아주 쾌거였다. 그것이 자유 대한민국을 보존케 했다는 바로 그것을 제가 오늘 여기서 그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번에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구국의 영웅이다라는 그것을 계속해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